자, 방류를,
원유 줄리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구독 감사드려요. 가방 63번이에요. 가방 63번이고 4번 가두리 방류하고 있어요. <coughs> 4번 가두리 뭐 들었지? 나 입질 없나? 물살인가? 아, 잡어들하고 아주 헷갈려 죽겠네, 아주 그냥. 입질이냐, 잡어냐? 꿀렁꿀렁거리네. 입질인가? 입질 같다? 아이, 잡았어. 야, 씨, 잡은 줄 알았더니 고기네, 이 새끼. 물고 가만히 있네, 이 자식이. 어우, 어우. 안 끌고 들어가. 잡은 줄 알고 챔질을 살짝 해봤는데 이거 물고 있어. 아씨. 아. 자, 홍돔 사이즈 좋아. 야, 꿀렁꿀렁 거려갖고 잡어처럼 수면에 안 끌고 들어가. 나 잡어네 이랬는데 뒷줄을 살짝 당기니까 줄이 좀 팽팽해. 물고 있던 거야. 드디어 한 마리 저 잡았네요. 손맛 좋습니다. 아유, 항상 영상 보면 갈까 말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쵸? 왜 안 물어? 잡은가 봐. 어? 야, 물고 있었네. 봐봐, 지금 찌 안 들어가는데 미남씨가 그냥 후킹했는데 물고 있었네. 물고 왔다리 갔다리 돌아다니는 거야. 참돔 아니야? 참돔 같아.
자, 찌가 안 들어가고 계속 꿀렁꿀렁 꿀렁꿀렁. 그러니까 후킹을 했는데 찌가 안 들어가도 저렇게 고기가 나올 때가 있긴 있어. 이것이 물고 그냥 돌아다녔어.
아,
왜?
원줄 잘랐어.
바보야? 미남씨 목줄 잘라야 되는데 원줄을 잘랐대요.
아, 이거 흔들어가지고.
<laughs>
아.
아,
삼돔 하트 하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미남님 제로투 가자.
<laughs> 왜 갑자기 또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삼돔 하트 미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미치겠다. 또 시작이다. 아유,
오늘 야간 먹은 김에 제로투 가자 키읔.
아니, 체리님도.
삼돔 하트 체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미남씨 또 팔아먹어야겠네.
어여 제로투.
어여 제로투.
우리 미남씨 춤 연습 안 했는데. 여보, 방에 들어가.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laughs> 준비하세요. <laughs> 나 나간다 참으세요. 자, 댄스가 좀 안 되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자, 준비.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하지 마. <laughs> 그런 건 하지 마. <laughs> 눈을 감아주세요. <laughs> 자, 준비하시고 섹시하게. <laughs> 여보, 엉덩이를 더 내밀어야 돼. <laughs> 자, 다시. 아니, 원래대로 똑바로. 1, 2, 3, 하. <laughs> 이렇게 여보, 따라해. <laughs> 이렇게.
그거는 콩 아저씨잖아.
<laughs> 시키지 말라니까. 난 못 쳐.
왜 잘하는데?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가 잘못했네. 잘 추지? <laughs> 방해한다. 몇 번 가들이 분야. 보통 그래서 새벽에 갑니다.
지렸다.
알겠습니다. 입질 없대. 오, 미남이 입질 왔어. 포롱 입질. 또 홍돔인가봐. 오이, 완전 빨고 있어? 야, 완전 쭉 빨고 들어갔어 이번에. 발인가? 홍발이. 역시 피딩이다.
홍돔 또
야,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시원한 입질의 홍돔이었어요.
요번에 입질 겁나 시원했어. 언니, 우리 엄마 아빠님. <laughs> 여러분, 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저희는 날밤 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이 인사를 하면 대답 좀 해. 이 오빠들아. 웃지 말고 사람이 인사를 하면 대답을 하라고. 난 날 꼴딱지 갖고 세상에 다크서클 봐. 이거 어떡해. 어머. 나 어떡해. 다크서클 봐. 어머, 이거 어떡해. <laughs> 다크서클 한 10cm 내려왔어. 어떡하면 좋아. 시원하게 한번 쪽쪽 빨자. 쪽쪽 빨자. 자, 미남씨 거 꿀렁꿀렁거려. 한번 쭉 들어가. 입질하는데, 자, 고기가 고기일까? 저거 고기 같다. 잡어인가? 잡은지 고기인지 다 빨고 들어가지를 않아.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뭐, 잡어일 수도 있지만, 내 것도 입질 왔어. 오, 내 거 고기다, 고기. 아싸. 아싸. 여보도 입질 같은데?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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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째지 마라, 새끼야.
병어야.
아! <laughs> 아침부터 병어가 또 힘쓰게 하네요. 아싸. 병어 나올 것 같아갖고 2m로 다시 올렸더니 여보도 입질 아니야? 까봐. 어이, 히트, 히트. 더블 히트.
이건 홍돔.
홍돔 병어. 자,
집어.
와, 세상에 세상에 밤새 그렇게 입질이 없다가 역시 입질이 들어오네요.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일병 이홍.
새빨간. 새빨간 애랑 새하얀 애.
오예, 역시 아침이 좋아.
짧고 얇은.
왔어, 왔어.
잡았어? 잡았습니다.
아.
병원가 보다. 옆으로 막 가는 거 보니까.
나한테. 야! 들어보면 되겠다.
가만히 있어.
들어보면 되겠다.
뛰어걸렸어.
아이씨, 눈이 한쪽이 이상해. 빨리 또 잡자. 내 거 입질 왔다. 어이,
오!
젠더!
병원가 봅니다. 병어.
아우! 팔 아파. 자, 이거 피딩이 오고 나서 병어는 계속 2m에서 전방 한 7m 내지 8m 요 정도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서 이제 병어를 한 마리 더 잡았어요. 확실히 아침이 되니까 입질이 많이 살아나네요. 너무 틀려요. 새벽이랑 아침이랑 너무 틀려요. 역시 피딩은 있는가 봅니다. 가려고 하는데 미남씨 또 한 마리 잡았다. <laughs> 버저비터인가요? 엄마? 홍돔이네? 사이즈들이 되게 크다.
던져놓고 정리하는데 병어 한 마리랑 홍돔 한 마리가 이렇게 나와주네요. 또.
사이즈 겁나 크다. 우와, 크다.
진짜 크다.
홍돔 밭이야. <laughs> 집어요.
손맛 끝내주니.
집에 가자, 여보. 그만 잡고 가자. 여보, 짐 싸.
니나 싸.
같이 싸. 집에 가자.
자,
여러분들, 저희가 어제 저녁 8시쯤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오전 한 7시 정도 됐어요. 이제 거의 낚시를 마감을 할 때가 됐는데 야간 낚시를 한 타임을 즐겨봤습니다. 어제 저녁 방류하고 나서 한 12시까지는 입질이 조금 들어오다가 한 1시 정도 지나니까 아예 거의 좀 입질이 많이 없긴 했어요. 사실 다른 쪽 라인은 모르겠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좀 그랬고, 오전 5시가 되니까 거짓말처럼 입질이 살아나면서 고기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장 이상적인 요즘 시즌에 가장 이상적인 시간이 새벽 5시에서 오전 방류를 한 10시, 새벽 5시에서 11시 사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해요. 또 점심 되면 또 소강 오고 새벽이 늦어지면 또 소강이 오고 약간 이런 경향이 많은 것 같아서 오전에 피딩 타임을 좀 노려보시고 그 시간대에 낚시를 해보시면 결과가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아우 피곤하네요. <laughs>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손맛은 봤네요. 홍돔이랑 병어랑 손맛 진하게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